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입시부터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처분 결과가 대학 수학능력시험 정시 전형에 의무적으로 반영됩니다. 학교생활기록부 처분 결과는 보존기간이 졸업 후 최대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연장됩니다. 조용국 기자입니다.
정부는 십이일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제십구 차 학교폭력대책위원회를 열고 학폭 근절 종합대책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전형 기본사항에 대입수능, 논술, 실기 위주 전형에서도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조치를 필수적으로 반영해야 한다는 내용을 포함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은 학생부 위주 전형에만 학폭위 조치사항이 평가에 고려되는데 모든 전형의 학폭위 조치사항이 반영된다는 의미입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의무화는 아니더라도 내년 시행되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에서 자율적으로 학폭 조치사항을 정시에서 고려하겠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중대한 학폭을 저지른 가해 학생에게 내려지는 육 호 출석정지, 칠 호 학급 교체, 팔 호 전학조치의 학생부 보존기간은 졸업 후 최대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연장됩니다. 정부는 관련 시행규칙을 개정해 내년부터 학생부 보존기간 연장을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학생부에 기재된 학폭위 조치를 삭제하기 위한 심의에서 피해 학생의 동의 여부와 가해 학생이 제기한 불복 소송 여부도 확인합니다. 정부는 가해 학생이 반성하지 않고 학생부 조치사항 기재를 회피할 목적으로 자퇴하는 것을 막기 위해 학폭위 조치 결정 전에는 자퇴할 수 없게 했습니다. 자퇴생들의 학폭 조치사항 여부도 대입에 반영할 방침입니다. 학폭이 발생할 경우 학교장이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을 즉시 분리해야 하는 기간은 삼 일에서 칠 일 이내로 연장되고 피해 학생이 요청하면 학교장은 긴급조치로 출석정지 또는 학급 교체를 할 수 있게 권한이 확대됩니다. 정부는 또 피해 학생 전문 지원기관도 올해 삼백삼 곳에서 내년 사백 곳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교원이 학폭 대응 과정에서 분쟁에 휘말릴 경우 고의가 아니거나 중대한 과실이 없는 한 교원의 민형사상 책임을 면제할 수 있도록 관련 법을 개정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학교 현장에서 교사들이 적극적으로 학폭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학교 전담경찰관으로 구성된 사안 처리 컨설팅 지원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피해 학생이 학폭 발생 초기부터 심리상담, 의료, 법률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학교와 교육청의 피해 학생 전담 지원관 제도도 도입합니다. 매일티비 뉴스 조영국입니다.